그 브라질에서의 그 이런 플로럴한 쪽 정체성이 어색하진 않, 않아요?
이렇게 플랫 화이트나 라떼로 마시면 그런 거는 잘 얘들이 그냥 느껴지는 것만 느껴지고 어색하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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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게 되게 의미가 있는 게 오케스트라 풀 편성 같은 그런 느낌인 거지.
네.
밑에 그 베이스로 이렇게 브라질의 어떤 결이 쫙 깔아지면서 그 화려한 어떤 플로럴 피니시도 있고 하니까 되게 매력이 있더라고.
네. 네. 매력 있어요.
어.
그리고 얘는 끝에 오는 그런 잔맛들이 되게 좀, 얘는 딱 마시면서 끝에 오는 잔맛들이 좀 섬세한 커피 같아요.
음, 음,
다른 것들보다.
음, 음. 이게 근데 데일리 해요? 매일 먹을, 수- 평생 먹으래도 먹나? 그런 느낌은 아니지.
근데 저는 이제 이쪽 취향이니까.
아, 이거 산로케.
네. 저는 이거는 매일 먹을, 저는 이건 매일 먹을 수 있어요.
이건 그리고 데일리야? 어, 이게 데일리예요?
네. 저는 위스키도 한참 먹을 때는 밤에 이만큼 따라 놓고 저녁 내도록 마시니까.
와, 네. 어, 진짜 그 피트 위스키를 되게 좋아하는 거네요.
네. 저, 제 입장에서 오히려 얘는 하루에 한 잔씩 아침에, 그냥 아침이나 점심 때 약간 나른하거나 이럴 때 이거 한 잔씩 마시면 기분이 확 좋아질 것 같고.
음, 음, 음. 피트 스모키라는 노트를 제공받지 않았어도, 어, 이거 피트 위스키 맛인데? 이렇게 생각했을까요?
근데 딱 그 위스키의 피트 스모키라기보다 어?
음,
그런 느낌인데 이런 커피인데도 이런 느낌이 나네?
어. 아, 그러니까 그 사전에 어떤 그런 정보가 없었어도 그쪽하고 연결시킬 수 있을 정도느냐.
네, 네.
어, 어, 어,
아.